오 단 합체 울트라 디버스터.
이 사진들은 뭐야? 왜 죄다 렉스 사진들밖에 없어?
역시 렉스는 사진보다 실물이 멋져. 오늘부터는 이 다이노 매니저가 너희들을 관리할 거야.
다이노 매니저? 누구 맘대로!
이제 질문 금지. 자, 그동안 쭉 이 다이노 매니저님이 두고 보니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스피드다 이거야.
스피드라면 샤벨이지.
그래, 바로 그거야. 티라노의 빠바, 스테고의 뚜쉬, 거기다 샤벨의 슝슝이 더해져야 완벽한 오 단 합체가 될 수 있다 이 말이지. 그런데 샤벨은 어디 간 거야?
샤벨?
샤벨이 꼭 있어야 되는데.
에이, 샤벨은 없어도 돼.
응?
샤벨 없이도 지금까지 계속 이겼잖아. 아무 문제 없어. 왜냐? 난 최강 다이노 마스터니까.
내가 없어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? 채, 나 없이 잘 되나 두고 보자. 아니, 티라노도 그래. 내가 꼬맹이한테 뭐라고 하면 잔소리하면서 그 꼬맹이가 나 무시하는데 아무 말도 안 해? 에이, 치사하다, 치사해. 에휴. 응?
에이, 그 잘난 친구들은 다 어디 가고 혼자 뭐 하시나?
신경 끄시지?
어? 왜? 무슨 일인데? 싸우기라도 했나?
아이, 너까지 열받게 할래?
렉스 때문이구나. 뻔하지 뭐. 난 최강 다이노마스터다. <laughs> 이러면서 잘난 척 했겠지. 내 말 맞지? 그러지 말고 나랑 저쪽에서 얘기 좀 하자고.
무슨 얘기를 하자는 거야?
어? 샤벨?
짜잔!
자, 썬썬 피자의 크고 아름다운 모습. 어때, 샤벨? 우리 아빠의 썬썬 피자에서 배달하지 않을래?
뭐야?
어차피 렉스랑 있어봤자 피자 배달하는 거 똑같잖아. 우리 쪽으로 오면 영웅 대접 받을 수 있어. 초스피드 배달 영웅. 어때? 딱히 갈 데도 없잖아.
내가 갈 데가 없긴 왜? 없나? 없네. 또 피자 배달이라니. 어,
샤벨은 잘 있을까?
걱정 마. 샤벨이라면 더 강해지기 위해 혼자서라도 훈련 중일 거다.
그렇겠지?
그럼.
<laughs> 녀석들 꼴이 우습구나. 너희들의 약점을 노려 박살내주마.
에이, 오늘따라 손님이 없네.
아, 그러게요.
어?
어서오세요!
어서 오세요.
어서 오세요.
아유, 난 또... 렉스, 바브로 아저씨, 이것 좀 보세요.
어, 샤벨?
샤, 샤벨?
에?
샤벨이?
피자 배달하기 싫다고 난리를 치더니 썬썬 피자로 간 거야?
어, 그럼 오늘 하루 종일 주문 전화도 손님도 없었던 이유가... 렉스! 이게 어떻게 된 일이니?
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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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... 아, 아, 다이노 매니저 어떻게 된 일이지?
응? 응?
아, 저 그게 그...
어?
응?
뭐지?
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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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출동이다!
마스터, 샤벨을 부를까요?
아니야! 우리끼리 충분히 이길 수 있어! <laughs> 가자! 같이 가!
음. 에밀리, 넌 안 가니?
전 피자를 먹을래요.
오, 나의 스페셜 피자를 만들어줄까? 어, 어.
아니요. 오늘은 썬썬 피자에서 시켜 먹을 거예요.
선, 선, 아, 저, 에밀리! 썬썬 피자라니!
에게, 조금해! <laughs> 뼈딱이요! 오, 아, 뭐 이 정도면 샤벨 없이도 되겠는걸?
오르니토미무스, 몸집은 작지만 영리하고 빨라.
어디 얼마나 빠른가 볼까? 삼단 합체! 튜닝 스타트! 어?
티라노 이그니션.
공룡 합체! 메가디버스터! 한 방에 끝내주겠어! 파이어 브레스!
렉스!
그래빗 홀!
가만히 좀 있어라!
그래비티 홀!
아우, 진짜!
렉스, 몸집이 작다고 방심하면 안 돼. 스피드가 빨라서 어떤 공격을 해도 다 피해버리고 말 거야.
채, 어차피 한 방이면 돼! 다시 한번 간다! 파이어 브레스! 어, 또 피하네? 어, 어, 아!
어, 어, 에밀리.
신속 배달이라더니 주문한 지 한참 지났거든.
아니, 그, 그게 배달이 너무 많아.
다이노 전사라며 피자 배달 같은 거 하기 싫다며 겨우 도망친다는 게 썬썬 피자야?
아, 내가 필요 없다잖아. 나 같은 거 없어도 아무 문제 없다며.
어, 밖에서 다 듣고 있었던 거야?
그래, 다 들었다.
그럼 내가 했던 말도 다 들었겠네. 티라노의 빠바, 스테고의 뚜시, 샤벨의 슝슝이 하나로 더해줘야 한다는 거.
됐어. 난 안 돌아가.
샤벨, 제발. 다크노는 분명 네가 없다는 걸 노리고 메카 다이노를 보냈을 거야. 응? 응? 샤벨이 좀 도와줘. 렉스도 자기가 한 말 후회하고 있을 거라고. 응?
아휴.
아! 샤벨! 샤벨이 필요해!
스톤 플레이트 배리어! 마스터, 계속 이렇게 방어만 하고 있을 수는 없어요.
아, 어떻게 좀 해봐. 아, 존! 다이노북에 뭐라고 안 나와?
문제는 스피드야.
어?
정속보다 한 발 빠르게 움직일 수 있어야 하는데 지금 샤벨이 없잖아.
야, 미치겠네. 샤벨은 아직도 피자 배달 중인가?
렉스!
어?
여기! 샤벨! 샤벨이다!
샤벨이다!
샤벨, 슝슝! 달려!
헤, 순식간에 지나갈 테니까 눈 크게 뜨고 잘들 보라고. 자, 간다. 일렉트릭 드라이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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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기구이 맛이 어떠냐?
에밀리!
당장 에밀리를 내려놔! 내려놓으라고!
샤벨의 에너지가 올라가고 있어.
샤벨! 오 단 합체다!
필요 없어. 내가 구한다.
아, 아 샤벨! 아, 그동안 미안했어. 지금 너의 힘이 필요해. 우리 같이 에밀리를 구하자. 어...
샤벨.
스테고, 합체해야지. 가자!
왔어. 오 단 합체! 튜닝 스타트! 어?
샤벨 이그니션.
디버스터!
렉스, 짱 멋있어!
가자! 소닉 대쉬! 짜짜!
에밀리를 놔줘!
렉스!
어서 피해! 이제 티라노로 마무리다! 자, 티라노 코어 체인지! 응?
티라노 이그니
으아, 어, 왜 이래? 으아, 어쩌지? 코어 체인지도 아무렇게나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봐!
진정해, 렉스. 이번엔 샤벨 코어로 디메트로돈 디스크를 사용해. 새로운 필살기 썬더 캐논을 쓸 수 있을 거야.
오! Good idea! 가자, 디메트로돈!
디메트로돈 이그니션.
받아라! 썬더 캐논! <laughs> 봤지, 봤지? 드디어 해냈어! 오단 합체! 완전 멋지지?
응, 짱 멋져. 렉스 구해줘서 고마워.
<laughs>
샤벨, 오늘은 네가 렉스보다 조금 더 멋졌어. <laughs> 렉스한텐 비밀이야. <laughs>
아, 샤벨 사진빨 잘 봤던데?
에? 뭔 소리야?
이거.
아, 이리 내놔! 이리 내놔! 다 삼켜버릴 거야! 이리 안 내놔!